자, 메갈로돈 2가 나왔습니다. 전작과 마찬가지로 워너와 중국 제작사의 합작이고요. 그 때문에 중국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했습니다. 이번 작품 같은 경우는 우리의 전랑 아저씨 오경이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경은 이번 작이 헐리우드 주연 데뷔작입니다. 아, 이 형님 대단하시긴 해. 이 형님 정말 이 일대기 보면은 정말 대단하거든. 그래서 이 일대기 같은 경우는 다음 영상에서 다루는 걸로 하도록 하고요. 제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 형님이 걸어온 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중국에서는 전랑 아저씨가 할리우드에 진출했다 하면서 이제 호들갑 졸라 떨고 있고요. 이 메갈로돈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중국 자본이 투입되어 짜장 냄새가 많이 묻어나게 된 헐리우드 영화계의 과거와 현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작에서는 이제 거의 주연급으로 리빙빙이 출연을 했어요. 이 영화 자체는 작품성으로만 따졌을 때는 평이 별로입니다. 킬링타임용 팝콘 무비로는 충분히 괜찮다 뭐 요런 평이 지배적이긴 한데, 사실 뭐 팝콘 무비 정도면 뭐 요런 액션 블록버스터 영화에는 나쁘지 않은 평가죠. 근데 이제 문제는 리빙빙의 연기가 심해도 너무 심하게 어색해서 고춧가루가 아니라 토마토 소스 같은 걸 넣고 끓인 걸 마라탕이라고 우기는 것 같은 막 그런 느낌이야. 그냥 개 어색해. 이 때문인지 해당 캐릭터는 2편에서 이미 사망한 걸로 <laughs> 처리가 되었어요. 자, 그래서 뭐 보시면은 결국엔 또 중국에서 또 굉장히 잘 팔렸죠. 그래도 이제 리빙빙이 나온다고 하니까 나쁘지 않게 이렇게 좀 봤는데, 제작비 같은 경우는 1.3억 달러가 들었고요. 손익분기점은 3억 달러였는데 흥행 수입 총액은 5.2억. 아, 이 정도면 뭐 충분한 흥행에 성공한 게 아닌가, 예, 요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에 메갈로돈 2가 나왔어요. 이 옆에서 웃고 계신 아저씨 정말 익숙한 얼굴 아닙니까? 예, 이거 얹어놓은 거 아닙니다. 보시면은 얹어놓은 거 아닙니다. 예, 합성이 아니고 여기 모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봤는데 전체적으로 짜장내가 전작보다 훨씬 심해졌죠. 이 우리의 전랑 아저씨는 괴물 버전 전랑을 찍었어요. 뭔가 멋있다 싶은 장면들은 전랑 아저씨가 거의 다 가져갔어요. 오경의 후광을 등에 업기 위해서 연출들이 졸라 노골적입니다. 뭐 이러다가 이제 한 3편쯤 나올 때쯤 해가지고는 제이슨 스타뎀이 조연으로 나오고 오경이 주인공으로 나와가지고 제이슨 스타뎀이 이제 오성홍기 같이 휘두르고 있는 거 아닌가, 예, 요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제작비 같은 경우는 1.29억 달러가 들었어요. 전작보다 0.01억 달러 좀 덜 썼어. 뭔가 좀 빠졌어. 뭐 밥을 좀 덜 먹었나? 어쨌든 전작과 굉장히 비슷한 제작비를 보여주고 있고요. 손익분기점을 넉넉하게 제작비의 2.5배라고 계산했을 때 3.5억 달러쯤 되므로 손익분기점은 넘겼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아쉬운 거는 개봉 32일 차면은 사실 거의 끝물이죠. 보실 분들은 다 봤기 때문에 전랑 아저씨의 후광이 그닥 유효하게 발현되지 못했다, 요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메갈로돈에 왜 짜장이 묻었나 하고 알아보니 이 메갈로돈 1, 2의 제작에 참여한 회사들 중에서 중국 미디어 캐피탈과 플래그십 엔터테인먼트 그룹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 플래그십 엔터테인먼트 이 친구들이 좀 많이 요상해요. 얘네가 뭐냐? 워너브라더스의 모회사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워너브라더스.
그리고 중국 미디어 캐피탈, 그리고 TVB, 이 세 곳이 합심해가지고 헐리우드 영화 합작을 위해서 2015년에 설립한 스튜디오가 플래그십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자, 그래서 2000년대 중반부터 이렇게 우상향을 그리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똑 떨어지는 구간은 이제 어디야? 코로나겠죠. 이 영화 시장이 정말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리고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 폭발하기 시작하는 시점이 어디냐면은 요쯤, 요 라인이죠, 요 라인. 이때가 뭐 나와? 전랑 나오고 유랑지구 나오고 뭔가 중국스럽지 않은, 우리가 알고 있는 중국이다 이러면은 막 이제 날라다니고 병신 같은 CG 나오고 막 이런 영화인데, 좀 보다 헐리우드스럽게 뽕 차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 그런 영화들이 이 시기 때쯤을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등장을 했죠. 물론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서 헐리우드 영화계에 투자를 한 것이라면 뭐 딱히 문제가 될 것도 없습니다. 애초에 미국 자체가 자본주의 나라지 않습니까? 돈을 움직이는 그런 나라니까 상관이 없는데, 하지만 중국 공산당은 이 거대 자본을 통해서 이미지 세탁 및 세계에 대한 영향권 확대를 노렸습니다. 그게 문제인 거죠. 저희 채널에서 다뤘었던 주선율 영화들이라든지 항미원조 이야기라든가 혹은 뭐 일본을 때리는 그런 이야기라든가, 어쨌든 타국을 적으로 만들어서 때리는 그런 영화들을 글로벌하게 팔려고 하는 그런 프로파간다를 팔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영화진흥위원회에서는 이제 또 요런 칼럼을 냈습니다. 거대 국영기업에 밀려 중국 시장에서의 한계를 절감하던 민간기업이 중국 정부의 적극적인 장려 아래 해외기업 인수합병으로 눈을 돌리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었다. 천연자원 관련 기업에서 소비재 관련 기업으로 관심이 이동한 것이다. 엔터테인먼트와 영화도 그중 하나였는데, 완다그룹 다들 아시죠? 완다그룹? 얘네가 우리나라의 CGV야. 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완다시네마 만들어가지고 중국에서 영화관 다 잡아먹고 있는 친구고요. AMC가 어딘지 아십니까? 미국의 영화관 체인 중에서 제일 큰데요, 멀티플렉스에서. 2012년에 완다그룹한테 다 팔렸어. 오죽하면은 완다그룹이 AMC 엔터테인먼트를 사들이며 이런 흐름에 동참하고 서서히 가속 페달을 밟았다. 자, 그래서 중국이 자금 통제를 강화하고 있음에도 중국의 돈이 해외 자산으로 흘러가는 추세는 수그러지지 않고 계속해서 흘러들어가고 있죠. 어쨌든 중국은 기술력이나 혹은 뭐 연출력이나 그런 것들이 초기 단계에 있기 때문에 헐리우드 전문성에 접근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뭘 배우고 싶은 거지. 그래가지고 이제 예술과 문화의 힘을 예민하게 느껴서 전랑2를 보고 삘받은 핑핑이가 전랑 외교하고 있고 막 그런 거죠. 동시대의 사상과 가치에 영향을 끼치는 영화의 힘, 이건 이제 프로파간다를 만드는 그런 동력이 됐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헐리우드 자산이 중국 자금을 받게 됨으로써, 그래가지고 막 그런 얘기 나왔었죠. 디즈니가 막 중국 똥꼬 빤다 그런 얘기 나왔었지 않습니까? 예전에 또 그것도 있었죠. 뮬란 뭐였지? 그 중국의 위구르족 탄압을 옹호합니다 뭐 그런 거를 좀 올렸었지. 그 크레딧에다가 중국 똥꼬 빤다고. 물론 이제 중국 내에서의 그런 흥행 같은 경우는 개박살이 났지만, 어쨌든 창작물들이 중국의 어떤 사상과 세계관을 마케팅하는 그런 존재가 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글들이 좀 올라왔었어요. 그런 칼럼들이 올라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차이나 머니가 투입된 결과 어떻게 됐나요? 자, 일단 우리가 한 3년 전에, 아니 불과 2년 전까지도 우려했던 게 뭐였습니까? 현실에서 중국이 지금 병신짓을 하고 있는데 그거를 비판하기는커녕 중국 빨아주기 바쁘다, 이러다가 헐리우드가 중국 자본에 잠식되는 거 아니냐, 디즈니도 똥꼬 빨고 있는데, 뭐 요런 우려도 있었고, 야, 이러다가 중국이 이미지 세탁을 성공하는 걸 넘어가지고 전세계 사람들이 중국의 프로파간다에 당해서 결국 중국의 식민지가 되어버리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우려들이 있었습니다. 또 이때가 한창 뭐 하고 있었던 때냐면 조선구마사 나오고 파오차이, 샤이닝 리키에서 막 한푸 얘기하고 막 파오차이 김치라 그러고 막 그런 식으로 막 하고 있으니까 좀 쫄렸지. 드라마 PPL에서 막 마라탕 나와 훠궈 나와 막 이러고 있으니까 쫄렸지. 쫄렸는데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예, 많은 분들이 우려했던 그런 결과는 전혀 생기지 않았죠. <laughs> 당장 우리 채널만 해도 중국에서 얼마나 병신같이 영화를 만들고 있나에 대한 이야기만 좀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중국 공산당이 대중매체에 대한 이해도가 낮은 게 가장 큰 요인입니다. 장진호 같은 거 이렇게 만들어 왔는데 그 사람들은 보면 어떻겠어? 그래 그래, 우리가 옛날에 저렇게 감자 먹고 밀가루 먹으면서 그렇게 싸웠었지 하면서 막 이렇게 눈물 흘리고 있단 말이야. 막 과거 회상 존나 하면서 막 그러고 있단 말이야. 근데 보는 쪽 입장은 어때? 병신이야? 뭐야? 이러고 있는 거지. 이 보는 쪽 입장은 생각도 안 하고 보여주고 싶은 대로만 보여주다 보니까 영화의 인기가 많이 없었고요. 이 메갈로돈 1 같은 경우는 이 감상평들이 이렇습니다. 이 수인이라는 애가 리빙빙이 맡은 캐릭터거든요. 어줍잖은 스토리에 중국 자본 들어간 거 티냅니다. 물에 빠져 죽다 살아났는데 수인의 메이크업은 그대로입니다. 풀 메이크업 내내 유지합니다. <laughs> 뭐 얼마나 두껍게 한 거야. 뭐 화장을 뭐 거의 한 10cm 했나봐. 손으로 이렇게 긁어내면 이렇게 자국 남도록. 이 메갈로돈 2 같은 경우는 난데없는 중국. 그쵸, 이게 큽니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이 대중매체에 대한 이해도가 전무하다, 떨어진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차이나 머니가 헐리우드에 투입되는 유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뭐 여기 같은 경우는 아까 본 그 플래그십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이야기니까 여긴 좀 넘어가고요. 우리가 이제 뒤에 알아볼 거는 1번과 3번입니다. 영화 제작에 직접 투자를 하는 것과 미국 영화 제작사를 인수하는 거, 요걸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왔네요. 아, 요건 이제 제가 PPT를 검토하면서도 한숨이 절로 나왔던, 눈앞이 캄캄해지는 뭐 그런 포스터였어요. 정말 보기만 해도 아찔한 그런 포스터인데 바로 트랜스포머 4죠. 작중 배경 자체가 아예 중국이죠. 예, 홍콩 조금 나오고 미국에서 2.5억 달러, 중국에서 3억 달러 흥행을 했습니다. 요 시기를 기점으로 헐리우드 영화 제작사들이 본격적으로 차이나 머니를 유치하게 돼요. 4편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굉장히 중국 냄새가 진하게 나옵니다. 3편에서는 미국 만만세 그런 기조 자체는 굉장히 일관되게 나왔었는데 4편부터는 갑자기 그냥 중국 냄새가 확 나버리니까 이게 중국에서 만든 트랜스포머야 뭐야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그래서 4편을 보신 분들은 이렇게 화가 잔뜩 나셨습니다. 영상미 빼면 아무것도 없다. 왜냐? 영상미 빼면 아무것도 없지. 당연하지. 트랜스포머를 만든 제작사가 만들었는데 영상미는 있어야지. 그리고 이제 레전더리 엔터테인먼트, 옛날에 이제 레전더리 픽처스라고 불렸던 곳이 이제 완다그룹에 인수가 되면서 레전더리 엔터테인먼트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뭐가 나왔냐? 그레이트월, 퍼시픽림. 요 두 작품 아실 거예요. 퍼시픽림 같은 경우는 1편이 나쁘지 않았었거든. 나쁘지 않았었는데 물론 이제 퍼시픽림 1편 같은 경우도 약간 중국 코드가 있었거든. 근데 2에서 갑자기 중국 냄새가 졸라 많이 나요. 아예 중국어로 진행이 되지. 한쪽에선 중국어 쓰고 한쪽에선 영어 쓰거든. <laughs>
是，我们钱。
说英语，你说中文的时候听起来像个白痴。
I know I'm terrible. Yes, we shared a lab together.
퍼시픽림 업라이징 같은 경우는 또 1편을 재밌게 보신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들 화가 잔뜩 났어. 그냥 여기 이분 봐봐. 중국에서 영화 판권 사서 찍었다 해도 믿을 것 같습니다. 이분은 본 거야. 이분은 본질을 본 거야. HNR님 80% 맞으셨어요. 중국에서 영화 판권을 사서 찍은 게 아니라 영화 회사를 사서 찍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중국 느낌이 났습니다. 그레이트 월 같은 경우는 우리 만리장성 중국 영화죠. 하지만 누가 나오는 영화? 맷 데이먼이 나오는 중국 영화다. 그런 영화다 라는 그런 평이 좀 지배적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구체적인 사례들을 좀 살펴보자면요. 루소 형제 같은 경우는 중국 대표 종합 미디어 그룹인 파이브라더스 미디어와 합작회사를 설립했습니다. 투자액은 총 2.5억 달러였고요. 루소 형제 같은 경우는 2016년에 뉴스가 나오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는 어떻게 됐는지 암만 찾아도 안 나와요. 뭐 중간에 엎어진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받았다는 얘기만 나오고 결과물이 나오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샘 레이미 같은 경우는 중국의 북경 문화 투자 지주 회사와 합작회사를 설립해서 1.5억 달러의 투자액을 받았습니다. 다들 아시죠? 루소 형제 같은 경우는 누구야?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랑 엔드게임 만드신 분들이고, 샘 레이미 같은 경우는 뭐 스파이더맨, 드래그미 투 헬, 이블데드, 굉장히 기라성 같은 감독들이 중국의 자본을 받고 있죠. 스탠리 같은 경우는 2016년에 중국 인도와의 합작을 통해서 몽키마스터라는 영화를 제작한다는 소식이 발표됐는데 돌아가셔가지고 제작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우삼 감독. 오우삼 감독 다들 아시죠? 페이스오프라는 아주 유명한 영화를 찍으신 그 감독님이죠. 그리고 오우삼 하면 딱 떠오르는 영화가 영웅본색, 첩혈쌍웅, 엄청난 영화들. 느와르 영화의 대부께서 또 이어받아가지고 제작한다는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차이나머니가 헐리우드로 어떻게 유입이 되어 들어가는가, 그리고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가, 어떤 사례들이 있었는가 알아봤는데요. 사실 요거는 이제 좀 약간 밑밥 깔기에 불과합니다. 왜냐면은 이 차이나머니가 헐리우드로 유입됨으로 인해서 어떤 한 명이 존나 특혜를 보고 있어. 어떤 한 명이 존나 수혜를 보고 있어. 그게 누구야? 아까 얘기했던 렁펑 아저씨, 전랑 아저씨가 헐리우드도 막 데뷔하고 막 난리도 아니야. 이 차이나머니를 추적을 하다 보니까 그 끝에는 전랑 아저씨가 있더라. 그런 결론이 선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음 영상은 오경 아저씨의 일대기를 좀 따라가면서 중국의 영화 산업이 어떻게 바뀌었는가, 그리고 오경 아저씨는 또 얼마나 가시밭길을 걸어왔는가, 그리고 이 전랑 아저씨의 중국 내 인기는 얼마나 어마어마한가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채호의 필름찢기의 김채호였고요. 다음 영상 재밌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끝!